그래.
라라라랄 라라라 라랄라라 라라랄라라라
다 해봐서 고추장 못 알아갖고 대기업에 무슨 시대 일 년
라랄라라.
아들 잡은 거 다 먹고 아이고
나 어떡해 너 갑자기 가버리면 따라라라.
그래서 저기 새거리 같은 것도 시험 해봐서 어떡하냐.
나 어떡해 너를 잊고 살아갈까.
공부 올리기 시키고 안
나 어떡해 너를 두고 가버리면 따라라라.
너 꼭 그래야 쓰겠니?
그건 안 돼, 정말 안 돼, 가지 마라.
거기 하루 빠지면 아니야.
웃음 지는 노래하며 읽던 나, 아, 상냥했던 내가, 다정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.
그 뭘 그렇게 대단하다고 소문하는 내려고 그래. 어머니 너무하세요. 저 좀 도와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안 돼요? 저한테도 한마디 한 말씀 하시고 다니셨어야죠. 아이고, 시부모는 안 지내도 어떡하 그냥. 아이고 참말로.
그건 안 돼, 정말 안 돼, 가버리면.
아이고 참 좋은 세상이다. 좋은 세상.
음, 음, 안녕이란 그 말을 라라라랄 라라랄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랄 라라라라
어머야, 어머자. 응, 그래. 잘 있고 있어. 음, 뭐, 아이고, 방귀 뀌면서 그럴 텐데 그런가 보다.
라라라라 라랄라라라라라라.
걔 셋이서 다 편안하게 알았지?
당신을 너무나 사랑했기에 수많은 추억이 나를 찾지만 따따다 이 마음 영원히 참게 철은 사랑의 촛불이 되었네.
나가서 해. 도끼로 보낸다고? 예, 너 그런 거 넘어다닌다고 사람 피곤하게 하고 그러면 안 돼. 알았어?
잊으려 잊으려 애를 써봐도
잘 자, 내일 와서.
당신의 따뜻한 미소 때문에 따따다
주무시.
좀 풀어.
이 마음 영원히 함께 타오른
그냥 시어머
지나간 추억이 되었네.
꼬박꼬박.
바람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 당신 때문에 외로운 내 마음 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려도
내가 모르고 그랬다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겠지. 이게 뭐야, 원? 아이,
당신이 잘못했지 뭘 그래.
내 마음은 당신 곁으로.
하도 나 내가 왜 피로를 이고
바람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 당신 때문에 외로운 내 마음 모든 것이 다 지나가 버려도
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게 금요일인지 그 전날인지 그냥 그렇게 몰랐단 말이야. 내가 그걸 그걸 메고 있어. 아이고, 맞아놨을 때는 그냥 시어머니 앞에서 내가 눈도 한번 크게 못 떠.
내 마음은 당신 곁으로.
지금도 시집살이 하고 있지.
걔도 그때 살았으면은 당신같이 하지.
찬바람이 싸늘하게 얼굴을 스치면 따스하던 내 두 뺨이 고이 간직하렸더니
인간이 양심도 없다. 응? 딸이나 들어주는 것은 좋다고 자랑을 하고서 아, 걔 무장자고 그냥 들었어 그걸.
그러니까 그런 거 말이에요.
아, 그 옛날이
저 배워갖고 식구들 옷이나 만들어주고.
어떤 한 건 좋고 안 이게 누구?
너무도 그리워라. 워낙에 빚으면 뽕도 따다 <laughs> 뽕도 따다 가는 줄 에이, 몰랐던가.
쟤는 좋겠네. 시아버지가 없어 안 그러고 지남편이 없어 안 그러고.
짜자자 흐르는 단풍으로
그런데 그, 그 배우. 아, 그때 왜 곧잘 배우더니만 그 중도에 포기했네.
어찌하오 어찌하오 따스하던 내 두 뺨이 거기 간직하렸더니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.
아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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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당신 왜 학원에 다녀왔어? 어디에 기분이 아,
가을을 남기고 떠난 사람,
처음부터 쉬운 일이라고 생각한 건 아니잖아.
겨울은 아직 멀리 있는데 사랑할수록 깊어가는 슬픔에 눈물은 향기로 꿈이었나.
네, 물론입니다. 어머니 기분 안 좋으시던데 부딪히지 말고 이겨내요. 당신 그래도 앞날을 생각하며 살 게 많잖아.
당신의 눈물이 생각날 때 기억에 남아있는 꿈들이 내 가슴에
갑자기 자기 삶을 찾겠다고 나서는 며느리가 수영이 알고 계신데 부럽기도 하고.
어머님 그러시는 건 누가 모르게요.
수많은 별이 되어
하지만 어머니가 똑같이 살기를 원하는 건 어머니지.
가고 싶어라. 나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라.
그런 탓이야. 다들 얘기를
나 얼굴 왜 꺾어요?
날개를 접은 철새처럼
우리도 그렇게 많이 안 좋은 소리가 없어.
그랬어? 진도가 저는구나 무슨 또 이슈구나.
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
나 대신 연습 많이 해.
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거 그것도 빠지면 어떡해요.
눈물로 다시 지우렵니다.
다음에 또 그러시겠어.
내 가슴에 그가는 걸음들이
다음에도 그러실 수 있는데.
아, 왜 그래 당신?
눈물 되고 싶어라.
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.
아, 대단한 거 아니니까 그만둔다잖아요.
랄랄랄랄랄랄랄라 라라라라라라라
왜 이렇게 소리 지르고 그래요?
어른들 모시고 살면서 가서 하고 싶은 거 다 해.
라라라라라라라.
아, 내가 뭘 하고 싶은 거 다 했는데.
나 그대 곁에 잠들고
뭐 하고 싶은 거 뭐 있어?
당신도 마찬가지야.
싶어라.
아니.
날개를 접은 철새처럼 눈물로 쓰여진 그 편지는 눈물로 다시 태우렵니다.
그래가지고 휙 일자리 씌워주고, 어?
내 가슴에 수많은 별이 되어 내 사랑 꽃이 되고 싶어라.
이렇게 해가지고.
패티김 은퇴하더니 또 내가 <laughs> 내가 좀 패티김 이세로 나올라나? 패티김 이세로 나올란 게요. 하고 누워서 뭔데도 <laughs> 난 쉬면서도 이렇게 노래를 부른다고 노래만 부르고 또 유튜브도 이렇게 올리지. 머리 모양을 또 누워서 이렇게 머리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누워서 잘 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쫙 이렇게 뒤로 하고 제키고 이렇게
요즘도
이렇게 그럼 시원해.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밑에 있으면 더 덥잖아.
예, 일요일인데요.
그래가지고 이렇게
예, 장병수건 다 끝난 거예요? 아닙니다. 내일 하루 쉬어요.
아, 우리 신랑 머리 빠진다고 뭐라고 <laughs> 우리 신랑 머리 빠진다고 뭐라 그러라.
뭔가 사람을 사사하는 심정이야.
애지간히 만져, 만져라.
예,
만져보면 당신의 모습 깨어라.
지난번에 나가서 어머니께 드릴 말씀 있어서 왔습니다.
뭐 당스러운 뭐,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그 노래도 있는지 모르겠네.
말씀하세요. 어머니, 저 사람 나가게 해주십시오. 나름대로 많이 생각하고 결정한 겁니다.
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바바빠빠빠빠빠.
또 무슨 말을 하냐. 내가 뭐 제 발목이라도 차고 맨단 말인가?
문 밖엔 귀뚜라미 울고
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요.
떡새들 기다리는데
그냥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거 편안하게 좀 해주세요.
언제님은 오시려나.
뭐 이게 말 하나 내가, 아, 내가 불편한 게 하게 한 게 뭐 있어.
아, 바람만 흉하니 부네.
그건 한 달 동안 잘 댕겼지 않냐.
저 멀리엔 그의 종소리 가끔은 들려오는데 오재님은 오시려나.
또 어딜 도망가려나 모르구나. 글쎄 고추장 그 대한민국 만들려고 다 준비를 해놓고 그러니까 나도 그렇게 됐어.
바람만 흉하니 부네. 아, 내린 바람이련가이.
아이고 어떤 셈을 만들려고 작정을 했구나 제가.
아, 서치고 지나가는 바람이 오늘도 잠 못 이루고
오해하지 마십시오. 제가 다그치니까 얘기한 것 뿐입니다.
어둠 속에 잠기네.
저 사람이 생기 있는 생활을 해야 우리 식구 모두가 건강해집니다.
그대 이름 바람 바람 바람
어머니께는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요새 여자들 조그만 일에도 한 가지씩 다 하고 있어요.
스치고 지나가는 구름 오늘도 잠 못 이루고
생리하면서 틈나는 대로 나가면서 일 하게 좀 해주십시오.
어둠 속에 잠기네.
부탁입니다. 이게 그러니까 문제 날 거부하다. 아니, 이 어머니 아주 전적으로 반대를 하시는데. 그런 뜻은 아닙니다.
그대 이름 바람
제, 제 표현이 잘못됐다면 용서해 주십시오. 그냥 틈나는 대로 일 좀 하게 해주십사 하고 제가 부탁드리는 겁니다.
스치고 지나 스치고 지나가는
저, 예,
언제님은 오시려나.
예, 걔한테 어떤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얘기하는 거예요.
바람만이 아니 내님은 바람이 이런가이.
제 소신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. 무슨 욕심이냐,
서치고 지나가는 바람이
야, 너 아무리 세상을 잘해도 언제든지 네가 품 앞에서 네 집에 없상거야.
언제 좋은 지금 주, 주름이 하나도 없네. 내가 오십, 오십오 세인데 진짜 주름 하나도 없네.
아이고 자식아.
응? 이마, 이마 동안, 동안 이마인가 봐. 동, 동안 이마 좀 찍어야 할란가 보다. 응? 동안 진짜 이마는 진짜 주름 하나도 없다. 오십오 세 대해서 주름 하나 없나? 내가 지금 착각하고 있나? 오십오 세, 오십오 세에서 주름 나보다 없는 사람 있겠지, 없는 사람 있지. 오십오 세에서 더 아가씨 같은 사람도 있는데 뭐, 응?
누가 왔어? 뭐
여보 아가씨라고 그 근처에 가겠어도
아니, 시장 이거 물은 거 골라.
그 진짜 이마가 진짜 오늘 본 게 동안이네. 주름 하나도 없네. 이렇게 하면 있겠지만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 다 있지. 이렇게 하면 이렇게 피니까 <laughs> 피니까 주름이 없고 이렇게 이게 눈으로 치켜 올리면 주름이 있는데 이게 눈, 눈으로 이렇게 가지가니까 내리니까 이렇게 주름이 없네.
집에 있으니까. 잘 있어. 뭐, 뭔 일이 있은 거야? 아니, 며느리 뭐
영래빠 저, 저 딱빈 좀 주워줘봐 여보. 딱빈 딱 떠 하고 떨어진다. 봐봐. 딱빈 있어? 딱빈 떨어졌어. 딱빈 딱빈 좀 주워줘.
이 안에도 밤이었는데 오지는 않아.
딱빈 어디로 떨어졌냐? 하나 두 개 있었는데 두 개를 매치를 해야 되는데 머리 모양.
뭐, 응?
응? 딱 이게 흰머리 흰머리냐? 흰머리가 아이고 속에는 하나도 안, 안, 안 떨어졌네. 머리가 나온 건가? 벌써? 벌써 일 센티미터가량이 나왔네. 금방 길다 게 머리가.
근데 참
딱빈 없어?
멋있나?
똑딱, 똑딱빈 좀 줘봐.
영희 언니 어디 갔어?
똑딱이빈. 똑딱이빈 좀 줘.
무엇을 주라고요?
똑딱빈 또 빠졌다니까 어디로 두 개 있었는데. 똑딱, 똑딱빈이.
여긴 없어.
아이고, 이나야, 이나야 되겠다. 제가 저만큼 가봐. 저만큼 가봐.
넌 씨발 왜 처박으라고 써?
딱빈을 찾아야 된다니까.
또.
딱빈이, 딱빈이 어디로 가냐? 두 개 있었는데. 왜?
아니,
어, 엄마.
이쁜 강물 여기 안 가고 누구나 무슨 사람은 하나도 모르.
야, 나는 계신이다. 아, 딱빈이 진짜 귀신이 독하네. 발에 달렸는가 보다. 금방 쓰고, 지, 없네. 딱, 딱빈이 하나가. 두 개 있었는데. 두 개로, 두 개로 매치했었는데. 어, 어디, 어디, 어디로 갈게야? 도망갈게야. 이거라. 귀신이 독하다니까. 금방 두 개를 이렇게 똑딱똑딱 했는데, 했었는데. 여기 있다. 아이고, 이 뒤로 빠졌네. 똑딱이 핀이.
그렇게 좋아하고 꼬리라면
똑딱핀이.
우리 상대가 어디 살았어 어디 살았어
아우, 나는 귀신이다.
넌 지지지만은 솔직히 말해서.
물, 이제 저녁에는, <laughs> 저녁에 이제 귀신 분갑해야 되겠다.
진짜 시집가리 얼마나
나방특집 일 탄 초롱이의 귀신, 귀신 한마당. 여울음 소리 또 그때 저기 서, 저기 뭐야 누구야 정소녀하고 누구하고 그 얘기 딱 나왔잖아. 그래 정소녀가 막 여우가 여우를 막 자기 새끼를 죽인 게 막 여우가 또 안가품을 하잖아. 또 정소녀하고 누구더라 그게 누구 있잖아 또 여자 한 한 한혜진인가? 한혜진이 아니라 또 누구 한은정 한은정이는 또 아니고 한은정도 귀신으로 나왔잖아. 또 한은정도 무섭더만. 또 또 누구 귀신 역할도 있, 있었는데 정소녀가 또 여우로 나온 나온 애 있잖아. 남양 특집이라고 또 여름 해주는데 또 몇, 채널이 몇 번이야. 또 큰 티비로 보면 저러면 또 틀지를 모르니까 아니 전설의 고향 몇 번 채널이 몇 번 몇 번에서 나오는 거야. 남양 특집 해줄 판인데. 어, 어, 홍초롱이 귀신이다. 홍초롱이 귀신 나타났다. <laughs> 홍초롱이 내 다리 내 다리 내놔. 내 다리 내놔라. 무덤을 파헤치고 막 내 다리 잡으러 막 귀신이 막 따라오잖아. 그 남양 특집 그, 그 귀신 북법. 아이고 또 정성골 정성골 뭐 저 거시기라고 나그 나그네 나그네 걸 아니 나그 나그네 뭐 것인가 나그네 길인가 나그네 길도 좀 좋게 봤고 또 뭐야 많이 봤는데 제목을 까먹었네. 다 봤었는데 전설의 고향 남, 남양 특집 옛날 전설의 고향이 재밌었지. 요새는 뭐 시시하더라고. 그래서 볼만해서 하더만 또 귀신. 아, 나는 귀신이다. 홍초롱이 귀신 나타났다. 또 유치님 나은이님이 또 귀신 분장한 것은 또 처음이네. 그 영상은 또 처음이었는데 또 홍초롱이가 또 귀신 작전을 <laughs> 그 나방 특집 나는 귀신이다. 빨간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하얀 종이 줄까 그린색 종이 줄까 보라색 종이 줄까. 나는 그린색 종이를 선택해 가겠습니다.
그러나 그러나 이렇게 닦아줄 거야. 이러라. 그런 색으로 쑥 닦고 거기다 짜장, 귀신 짜장, 짜장 저기 뭐야 귀신이 그 두 귀신이 있었는데 이제 배달하는 귀신과 저기 시켜 먹는 귀신 <laughs> 시켜 먹는 귀신이 있었어. 근데 시켜 먹는 귀신이 있었는데 이제 불렀을 거 아니야. 이제 불, 불러 먹은 부른 사람이 불, 불렀어. 이제 배달을 막 와서 저기 배달 귀신이 근데 이제 짜장면 딱 왔어. 이제 배달이 왔어. 배달하는데 가만히 이제 시킨, 시킨 귀신이 이렇게 둘러봤어. 이렇게 뭐가 빠졌는가 안 빠졌는가. 가만히 보니까 단무지가 빠졌거든. 이게 네 진짜 거지기 귀신이 저기 배달하는 귀신이 맛있게 드세요. 그러니까 훑어보던 이거 시켜먹는 훑어 진짜 이제 훑어봤잖아. 이제 거 저쪽에서 맛있게 드세요 했더니 닭광을 줘야 먹지 그랬지. 그 기, 기절을 했다고 하잖아. 또 귀신이 밤에 나타나가지고 나는 귀신이다. 아... 남양 특집 시리즈 일 탄 또, 또 할란가만 또 이 탄 할란가만 또 저녁마다.